진짜 개배부르다.
이제 좀 자자.
한숨 자자 이제.
이제 거기서
제가 빵을 사왔는데 빵이 오지게 많네요. 야, 빵을 왜 이렇게 많이 사왔냐?
아, 먹고 죽을라고.
오늘 먹고 죽는 날이야?
아, 먹고 죽어야겠어. 마음이 허하니까 먹을 걸로.
마음이 왜 허해?
먹을 걸로.
헤어졌니?
아니야.
<laughs> 근데 왜 그런 날이 있어?
그런 날이 있어. 그런 날이.
겁나 많아.
그런 날이.
빵 파티다, 빵 파티. 안에 크림 봐. 진짜 맛있어 보임. 냄새 짱이야. 마늘 냄새 나. 마늘 바게트 냄새. 겁나 맛있겠다.
어떠세요? 음.
잘 먹을게요.
우와.
야, 하린이 이거 안 먹어? 야, 맛만 봐.
냄새.
너가 골랐다며.
나는 그건 안 먹어.
와, 이거 봐.
와.
와, 이건 진짜, 야, 이런 게 있어? <laughs> 마늘, 이거 뭐야?
아니, 아니, 너 말고.
야, 이건 사 먹어야겠다.
와. 이게,
마늘 바게트?
안 죽이지? 이게 약간, 크림치즈.
그래, 말로 <laughs> 설명을 겁나 못하는데, 맛있어.
그게 윈윈 한 거야, 윈윈.
와, 진짜 할인하고 진짜 미쳤다, 이거.
음,
많이 먹어.
커피, 커피.
왜? 나 항상 이런 반응이야. 나 안 먹을 거니까 먹일라 하지 마.
음, 진짜 개맛있어.
나 지금 속이 그렇게 막 썩 니들니들하게 들어갈 만한 속이 아니야.
안 익어서 그래.
안 먹어봐서 그래.
바로 전화한다고?
먹어보면
응. 알았어.
진짜 맛있네.
미친 맛이다, 미친 맛.
음,
아, 좀 폐인인데.
나도 팽. 분명 운동을 하고 왔는데 붓기가 빠지지 않았어. 짜!
TV 왜 껐어?
단짠단짠이야, 그치?
음, 어?
와, 여기 안에 요만큼이 다 크림치즈고, 여기에 이제 마늘이 묻혀 있어.
음,
그러니까 단짠단짠해. 말을 못하겠네.
그냥 맛있어. 뭔지 모르겠는데 파리바게트 맛있어.
웬일이야.
음, 이건 진짜 꼭 사 먹어야겠다.
와.
아, 딴 거 다 모르고 이걸로 다시 다 바꿔보고 싶어.
진짜 맛있다. 이거 하이야 골랐다고?
응.
잘 고르노?
어?
잘 골랐네.
육종 그거 빵 아니야?
맞아, 육수빵. 근데 육쪽에 크림치즈가 들어가 있어.
그거 먹어봤어? 이거 먹어봤어.
맛있다.
그거 알아서.
맛있다.
응. 아, 진짜 맛있다.
짬뽕 먹고 싶다, 저거 보니까.
어떡하냐. 맛있단 말밖에 안 나네.
그니까.
끝났어, 이제 다 먹었어.
<laughs>
저 마카롱도 있는데 마카롱 먹어.
마카롱?
무슨 맛?
오빠가 사온 거. 그 맛있.
아니, 무슨 오빠가 마카롱을 3만 원어치 사오냐?
그러니까 오빠가 뭐 사는지 알아? <laughs> 이것도 사왔어.
오빠가?
와, 오빠 짱이다.
아, 존나 귀엽지?
오빠 멋있어.
우리 오빠랑 바꾸자.
존나 귀여워, 미친놈.
아주 사이 좋아. 원래 친형제 간에 그 사이가 좋을 수가 없는데 참 좋아, 그치?
응. 좋을 수가 없는데.
나 지금 하나만 더 먹을 건데 뭐 먹을 거야?
베이글 먹을까?
나 얼굴 잘 된 거 같아?
이거 먹을까?
난 슈 먹을 거야.
이거 먹자.
이거?
응.
야, 근데 먹으면서 얼굴이 자꾸 붓는 느낌이.
근데 뭐 사니까 뭐가 별로 없다, 그치?
예. 어, 언니 얼굴 좀 심하게 부었다.
그치?
어제 뭐 먹었어?
왜 이렇게 부었어?
어제 많이 먹었어. <laughs> 근데 운동하고 온 거야, 심지어.
뭐 먹었는데?
반띵해?
나도, 아, 나.
어제 초코, 그 뭐냐, 허쉬 초코칩 한 박스랑
근데 언니는 잘 붓는다. 이거 먹을래?
먹고 한 입만 줘.
잠깐만. 내가 또 먹스타그램을 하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감사합니다. 슈크림 빵.
야, 그거 찍을 수 없어? 그 슈? 어.
오씨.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요.
음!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지?
죄송합니다.
이건 뭐 다 아는 맛 아니야?
잠시만요.
아, 먹는 게 제일 행복할 때.
맛있다.
맛있어. 근데 나는, 아니, 아니.
더 줄까?
피자빵 먹을래, 한 입?
응.
슈 맛있다. 피자빵이지. 빵순이들.
다 먹을 거야. 다 너도 이것도 먹어.
어, 달아.
왜 이렇게 맛있냐?
이 포크 필요 없나? 맞아.
짜!
음,
처음에 먹었던 게 너무 맛있어서 피자빵이 별로야.
음, 느끼해.
짜!
느끼. 짜고 느끼.
케첩 겁나 뿌리는 느낌이야.
이걸로 시작을 했었어야 됐어.
아, 이걸로 시작을 했었어야 되네.
그니까. 맞아.
맛있는 거 맨 마지막에 먹어야지.
아, 못 짜!
왜 맨 처음에 맛있는 거 먹으면은 점점 가면 갈수록 별로잖아.
응. 음. 내일 먹어. 응.
음, 이거 먹을까?
아, 피자빵 아쉽네. 그만 먹어.
이게 또 있거든요? 이것도 있고, 얘도 있는데,
아, 얘랑 비슷한 맛일 것 같아.
얘는
왜 맛있을걸?
케첩 더 뿌려야 돼. 이거는 머스타드 뿌리면 진짜 개맛.
저거는
아쉬워.
지금 손에 아까 그 마늘.
마늘 맛있었어. 처음 먹었어.
근데 우리만 이러는 거 아니지?
응.
<laughs> 손에 묻은 게 제일 맛있어.
어,
이게 뭐예요?
먹는 거 꺼내는 줄 알았어.
그니까.
어?
먹는 거 꺼내는지.
내 가방에 단백질 쉐이크밖에 없어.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적게, 아유, 아유, 너네 던킨보다 못하다, 야.
에이,
뭐냐, 이게.
에헤이.
헐.
에이, 아, 아,
원래 베이글은 베이글 전문에서 먹어야 돼. 아니면 카페에서 먹는 베이글이 맛있는데.
던킨,
어때?
그냥 그래.
그냥 그래?
그냥 그 다 아는 맛.
그냥 아침에 먹는 그,
에이, 이건 너무하다.
그래, 이거
옆에 강아지 존나 귀엽잖아?
어디?
옆집 강아지.
안 봤어.
좀 심하지 않냐?
그 약간 그거 같다. 막 편의점 짤돌던 거 약간 그런 거.
그러니까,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에이,
방송인 다 됐네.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에이, 베이글에 대한 예의가 아니네요.
에이, 에이, 만들다 말았네.
음, 음.
빠바 베이글 안 되겠다.
고소당하는 거 아니야?
에이, 그래도 이건 너무하지.
<laughs>
아, 집에서 사진을 좀 찍고 왔는데요.
음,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자꾸 들어가.
와, 이제 2주 동안 뭐하냐. 어차피 할 것도 없고.
이 사람 계속 들어가.
응. 또 먹어? <laughs> 아니, 아니, 또 먹어?
케찹 없냐? 케찹?
있겠어? 없지.
돈가스 소스 있지.
아, 그거 다 버렸을걸? 내가?
아, 와.
안 먹어가지고.
맛있어?
아니,
그러면?
기름 맛있는 한 입이라며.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응.
맛은 있어.
근데 맛있어.
피자빵보다 얘가 나.
보는 내가 느끼해 토할 것 같아.
어, 나랑스 사이다?
응, 무조건이야.
아, 어우,
친구는 친구인가 봐.
어, 나랑스 사이다, 이거 가질래.
윈윈 하는 거야, 윈윈.
아, 벌써 다 먹었네, 근데?
승리.
우리 지금 한 3,000칼로리 먹은 것 같아.
난 빼줘.
나 어제 아침에 라면 볶기, 그리고 핫도그, 샌드위치 2개 해가지고 천 몇 칼로리 먹었더라고.
괜찮아요. 건강해지면 좋지.
응.
근데 언니 맨날 그 정도로 먹는데도 그 정도로 살 안 찌는 거 보면은 기초대사량이 진짜 높은가 봐.
맞아.
그치?
응.
그치? 진짜 그 정도로 나는 그렇게 막 이렇게 맨날 맨날 그런 거 먹고 살 안 찐 사람 진짜 신기해.
나 신기해.
어, 나는 맨날 그렇게 먹었으면 살이 진짜 금방 쪘을 거야. 근데 내가 이제
나봐. 나봐.
넌 먹으면 바로 나오는 사람이고.
바로, 바로 찌잖아.
언니 기초대사량 낮아?
나 맞아.
운동을 그렇게 하는데도?
응.
운동하면 원래 근데 그거 높아지잖아, 되게.
그냥 힘만 좋아지는 것 같아.
그 인바디 쟀을 때 기초대사량 낮았어?
또 안 지키면 있었나?
어, 1200, 1270인가.
표준이야?
응.
표준인데도 왜 이렇게 잘 쪄?
나는 모르겠어.
난 표준 이하야.
근데 내가 다이어트를 너무 오래 했었잖아. 계속.
어.
응.
계속 오랜 기간 하다 보니까 살이 막 안 먹을 때는 아예 식단만 해서 쭉 가고, 먹을 때는 이렇게 막 먹고 하니까 잘 쪄?
마지막 한 입.
나 왜 이거 베이글 맛없다면서 또 먹고 있어.
그 베이글이 은근 중독이 심해.
너무하지 않나?
나 너무 폐인이다, 오늘. 안 씻고 나왔어.
난 씻고 나왔어.
언니도 폐인인데?
나 운동하고 나오는 건데?
씻고 나왔는데.
진짜 잘 붙는 것 같아, 얼굴이.
음.
근데 저녁에는 붓기가 싹 빠져있거든? 진짜 잘 부어.
음,
와.
난 일어나면 코가 부어.
좀 비싸긴 하죠.
야, 다 먹었다. 이거 한번 찍어야겠다. 잘 먹었습니다.
아, 이거 상태를 보여주자, 우리.
그래. 잘 먹었어. <laughs> 다 어디 갔냐? 다 먹었네.
진짜 다 먹었어. 나 봐.
그 배 없어. 너 그거 올리면 욕먹어. 그치? 없는데 올리면 욕먹어. 이런 거 보여줘요.
보여줘도 돼?
아, 대충 한번 봐보자.
언니는 몸이 얇아.
이런 게 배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말투 씨발.
결국 나연이 오늘 또 이거 사러 온.
저 3개 살 거예요.
보여줘. 품 안에.
나 아무도 못 먹어.
이거 진짜 맛있어.
협찬 아니에요, 진짜.
인정. 진짜 내돈내산이에요.
진짜 내가 좋아서 내가 먹는 건데요. 이것도 맛있겠다.
야, 그것만 먹어. 그것만 사.
크림.
이것만 사.
근데 이것도 왠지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노릇노릇 크림치즈 베이크.
이것만 사.
치즈케이크.
이거 진짜 맛있어. 인정. 이거 먹으려고.
손에 묻히기 싫어서.
우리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하게 됐어. 그치?
제가 잘라볼게요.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어.
와.
못 먹지?
네.
그래, 시즌 오프해, 나처럼.
언니 시즌 off예요?
어, <laughs> 포기했어.
그 작심 3일을 자주 하면 되잖아.
난 많이 했어, 다이어트, 그치? 나도 먹어야지. 픽.
달라서 그래.
마법, 마약을 뽐내는 중이야.
<laughs> 하린이 픽. 하린이가 이거 먹어보라고 줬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생쇼를 해요, 저희는.
<laughs> 너는 손에 이거 들고 있는 게 더 웃겨.
네, 어디요? 지금 2차 놀러 왔어요.
<laughs> 2차전.
네, 오늘 쉬는 날. 그치?
아이고.
야, 이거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오늘 9시에 끝나요.
이거 한번 먹어봐.
아, 나 어제 먹었어. 아니, 이게 더 맛있어.
오빠 와요? 이거 뭐지 싶지? 몇 시에 와요? 이거 뭐야?
입에 다 묻히고.
지금부터 할 거 없다고요?
이게 뭐지?
아, 그러면 안 사도 넘어와요.
야, 이거 맛있다.
근데 저 6시부터 운동해가지고.
야, 이거 맛있어.
네.
그냥 얘는 녹아.
어디?
또 인생 빵이 또 바뀌었어.
네, 맞아요.
이거 편의점 건 진짜 맛있다.
네.
맛있다, 이거.